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입지의 매물을 소개드리려 합니다. 바로 이곳 동해안 고래불 해변을 품은 천혜의 자연환경 속 관광과 힐링이 공존하는 영덕군의 핵심 휴양지에 자리한 주택과 토지인데요. 최근 동해선 고래불역 개통과 동해중앙선 도로 정비, 그리고 영덕군 해양관광단지 조성사업 등 굵직한 개발 호재가 집중되며 이 지역의 관광객 유입과 유동인구가 눈에 띄게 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소개해드릴 이 자리는 계획관리지역 내 오션뷰를 확보하고 있어 상업시설, 숙박, 카페, 수익형 건축까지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곳입니다. 아직 널리 알려지진 않았지만 앞으로의 가치가 더욱 기대되는 입지입니다. 이제 지도 화면을 통해 이 매물이 얼마나 뛰어난 입지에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 매물은 동해선 철도 고래불역과 명사십리로 유명한 고래불 해수욕장에서 차량 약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 바다를 따라 시원하게 뚫린 동해선 철도와 동해대로는 우리 매물로의 접근성을 더욱 높여주며 관광객 유입은 물론 향후 숙박 상업시설 운영에도 강력한 입지 경쟁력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해당 부지의 구체적인 위치와 형태를 참고하실 수 있도록 참고용 경계 사진 함께 보시겠습니다. 전체는 5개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목은 대, 창고용지, 답, 도로입니다. 총 면적은 3,319제곱미터, 약 1,004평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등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현장 영상을 통해 매물의 외부 모습과 주변 환경을 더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탁 트인 고래불 해수욕장의 시원한 바다 풍경도 함께 감상해 보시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조건별 매물 검색도 가능하니 꼭 한번 방문해 보시고요. 부동산 매물 접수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빠른 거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